네, 안녕하세요. 제육 주차 이번 시간에는 지출장치에 대해서 모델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밀판을 모델링 했고, 오늘은 이제 밀핀하고 stripper block pin 이 두 개를 모델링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우리 완성된 거 한번 보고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여기 보면은 밀핀이라고 이야기했지만은 실제로는 여기 sprue 핀이죠. 여기, 여기 sprue 핀, 그리고 러너를 빼는 여기 밀핀 두 개, 그리고 여기가 stripper, 이게 블럭 코어 역할을 하지만 stripper 뺄 때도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여기가 제품이고, 이게 밀판하고 같이 올라오겠죠. 이렇게 같이 올라오면서 제품을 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그래서 stripper pin, stripper block pin에서 그려보도록 할게요. 도면은 지금 여기 있습니다. 여기 블록핀. 그래서 저는 이거를 그려서 네 개를 복사를 할 거고요. 그리고 eject 핀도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그 위치를 한번 보면은, 자, eject plate 쪽에 위치를 보면은 여기 있죠. 여기 세 군데가 eject 핀하고 sprue pin 쪽, 지름은 육 파이 쪽, 육 파이, 육 파이에, 그리고 지금 요 stripper block pin, 요거는 위치가 여기 두 군데, 여기 두 군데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 체결된 구조를 보면은 어, eject plate 상판에 이렇게 위치하고, 자, stripper 핀은 지금 여기서 볼트를 체결하게 되어 있죠. 밑에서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볼트죠. 여기도 여기도 엠 오 볼트로 해서 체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렸던 이 부분 필요한 것만 들고 와서 한번 볼게요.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러면 위치를 그려서 위치를 그려서 밑에다 투영을 시키겠습니다. 밑에다가 여기다 그대로 그리는 게 보기가 편하겠죠. 도면을 보면은 이렇게 바로 보고 그리는 게 아마 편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케치 이렇게 스케치해서 Alt 누르면 되죠. 자, 여기도 Alt, Alt. 여기는 어차피 돌리면 되니까 한 부분만 그리도록 할게요. 한쪽만. 자, 그럼 치수 한번 볼게요. 중심에서 십이, 십이, 그리고 이쪽 중심에서 사십사 점 오, 중심에서 십이, 요거는 중심에서 사십사 점 오, 사십사 점 오, 그리고 요 파이가 아까 육 파이였죠? 육 파이, 육 파이, 요것도 육 파이, 파이, 그리고 아까 전에 요거 핀, stroke 핀, 요거는 지금 위치가 십구 점 칠팔, 십구 점 칠팔에 나란히 있죠. 요거는 요거 십구 점 칠팔, 똑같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십구 점 칠팔. 자, 다음 여기서 길이 중심에서 육 점 오, 십팔 점 사오, 육 점 오, 십팔 점 사오, 육 점 오, 십팔 점 사오. 자, 그리고 파이 치수를 한번 볼게요. 제일 작은 게 육 파이네요. 육, 육으로 갑시다, 그럼. 자, 육. 이것도 육. 자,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eject plate도, eject pin도 홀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밑에다가 투영시키겠습니다. 요거를 요 바닥에다가 투영을 시켰고, 자, 그럼 eject pin 사이즈를 한번 볼게요. 여기가 eject pin 쪽이죠. 밑에 eject pin 십에 육, 그리고 육, 그리고 길이는, 자, 길이는 안 나와 있으니까 행거 한번 길이를 한번 취해 보겠습니다. 여기, 자, 길이 여기서 까지 길이 그 바닥까지 구십사네요. 구십사. 자, 그러면은 자, 여기다가 홀로 해서 육에 카운트볼로 해야 되죠. 육에 구십사에 그리고 십에 육, 위에는 영이 돼야 되죠. 자, 이거는 none에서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 apply. 지금 방향이 반대죠. 그래서 다시, 어, 잠시만요. 왜 안되지? 자, 다시 아, 십에 육에 육에 구십사, 영, 이거는 영. 이렇게 아까 치수를 거꾸로 했네요. 그 다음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두 개 맞죠? Apply. 이렇게 하면은 이젝트핀은 sprue 핀하고는 됐습니다. 여기서 빼면 되니까 나중에 똑같이 해야 되니까 이거 회전을 시켜야 되죠. 한번 시키는 거고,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이야기했던 어, slope block pin 요거를 그려야 됩니다. 이거는 바로 그냥 어, 팔 파이 어, 그냥 그릴게요. 그냥 그냥 그리겠습니다. 자, 그렸던 거를 보고 그대로 그릴게요. 자, 우리가 지금 이쪽에다가 투영을 시켰죠? 이쪽에다가 투영을 시켰고, 올라오는 위치가 올라오는 위치가 얼마나 올라오는지 확인을 하고 거기서 extrude 작업을 하겠습니다. 돌출 작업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여기까지 팔 밀리미터, 예, 팔 밀리미터 올라와서 작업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아까 전에 팔 파이니까 스케치도 팔로 고칩시다. 우리 계산하기 편하게. 자, 이게 팔, 팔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extrude 요거, 요거를 팔부터 시작을 해서 전체 길이가 팔십오니까 팔십오니까 팔 더하기 팔십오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하고, 자, 그 다음 위쪽에 이 부분 엠오의 탭이 엠오의 높이가 십이네요. 십이니까 이 그대로 씁시다. 써가지고 요거 요거 그대로 쓰고 영이 십, 그리고 offset을 주는데 팔이니까 편축을 일 점 오씩 하면 오 밀리미터 되겠네요. 이렇게 apply 하고 조금 동그랗게 지금 아 chamfer chamfer 그래서 일단 다 하고 이것도 다 하고 chamfer 일씩 줄게요. 일씩 일, 일 이렇게 줬고, 자, 그리고 나서 여기 보면은 회전 방지 핀 쪽이 있습니다. 회전 방지 삼 밀리미터 된 구간, 이 구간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요 방향으로 만들었죠. 요 방향으로. 그래서 요거를 파야 돼요. 그래서 여기도 스케치를 해서 파 볼게요. 자, 컨트롤 B 해서 해서 파야 되니까 여기다 바로 그릴게요. 요 평면에다가, 요 평면에다가, 요 평면에다가 바로 그리겠습니다. 다시 이렇게. 음. 뭐 상관없죠? 이렇게 그리면 되죠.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그리면 됩니다. 그래서 중심에서 여기까지 삼 밀리미터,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서부터 중심에서부터 삼 밀리미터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빼면 되죠. 얼마만큼 빼면 될까요? 십 밀리미터 뺐네요. 그래서 X 십 밀리미터 빼기, 그래서 이거 빼고 다시 여기서 이거 빼고 됐네. 됐습니다. 자, 그럼 컨트롤 시프트 K 해서 아까 전에 일판 들고 오고, 자, 요것도 뺄 거니까 아, 빼서 합시다. 빼서 이걸 돌립시다. 그럼 자, 요거를 회전을 시키면 되죠. 요거, 요거, 요거를 회전, 자, 요 축을 해서 돌리면 되죠. 가운데 축 Z 요 축을 해서 두 개의 백팔십 도 됐죠? 됐죠? Apply.
자, 이제 빼면 되죠. 빼면, 자, 먼저 여기 eject plate 상판에서 eject 핀하고 spring 핀 요거 빼면 되죠. 요거 세 개 이렇게 어 요것도 킵을 해야 되죠. Keep, keep. 음, 이렇게 빼면 되고, 그러면은 뒤에 이렇게 빠졌죠. 공작은 나중에 줍시다. 또 자, 요거는 마찬가지로 빼야 되죠. 여기서 요거 빼고 킵해서 요거를 이렇게 빼면 됩니다. 그러면 핀들은 일단 숨겨놓고 숨겨놓고 자, 요거를 빼야 되죠. 자, 플레이트를 한번 볼게요. 어떻게 빼는지. 이쪽은 지금 육 파이만큼 뺐고 밑에는 십만큼 뺐네요. 이거 모델 봐야 돼요. 자, 이렇게 갔는데 음, 그대로 가고 이쪽으로 counter bore를 해서 볼트를 체결하게 되어 있습니다. Counter bore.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볼게요. 또 체결 파이가 밑에 이 파이가 육 파이네요. 육에 십 되어 있습니다. 육에 십, 육에 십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중요하네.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점 오네요. 이 점 오. 그러면 다시 구멍 작업을 해야 되겠습니다. 하고 일단 육짜리를 육짜리 깊이는 상관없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뺐습니다. 어, 이거는 subtract을 해야 되겠네. 그죠? Subtract 짜리. 자, 그리고 십짜리 구멍을 뚫어야 됩니다. 십짜리 구멍. 여기서 십짜리 구멍.
이게 더 커진 것도 되나 모르겠네요. 어, 되네. 이렇게 구멍을 뚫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밑에도 볼트를 체결하기 때문에 요 스페이스 블록 핀은 지금 밑에도 구멍이 좀 뚫려져 있죠. 엠 십으로 요거도 뚫어야 되니까 요거 그대로 그냥 extrude 해서 뚫겠습니다. 빼, 뺄게요. 이거 이거 그대로 해서 밑에 판에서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 판에다가 빼면 되겠죠. 자, subtract, subtract 해서 빼고, 그리고 이렇게 빼면 되죠. 음. 자, 그런 다음에 아, 여기에 M 안쪽에 볼트 자리를 안 뚫었네요. 이것도 엠 오짜리, 엠 오짜리, 이것도 엠 오짜리, 엠 오에 십만큼 빼겠습니다. 십만큼. 이렇게 이 탭은 일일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오, 다시 똑같이 일일팔에서 이렇게 하나 똑같이 여기 굳이 뭐 탭을 낸다고 한다면은 여기 심플릿으로 해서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이렇게 탭을 쳐도 됩니다. 디테일 볼까요? 자꾸 반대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탭을 내도 상관없습니다. 일단은 뭐 탭을 하면은 용량이 많아지니까 그냥 나눌게요. 이렇게 이건 탭이 들어간 거죠. 이렇게 simply로 들어간 겁니다. delete하고, 자, 이렇게 하면은 지금 eject plate 쪽 지출 관련된 핀들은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 요 위에도 빼야 되네요. 여기도. 자, 위쪽도 다 빼야 되네. 위쪽에 또 다 빼야 되죠. 저거 이것도 마찬가지로 빼기 해서 킵 다 빼면 되죠. 이렇게 다 빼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음, 지주장치 핀하고 stripper 블록 핀 모델링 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냉각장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